그 개구리를 잊을 수가 없다.
예 의상이 나만을 보고 있었다는 게 사실인가요?
난 분명 호구한테 줬는데. 무슨 소리죠? 아, 무슨 생각도 안 했는데. 억울하다.
너무해.
감사합니다.
세상이 저만 보고 있어가지고 저한테 주신 거 아닙니까?
그 일 인 비트 써달라는 그런 얘기죠?
이거 탱커 빠지면 딜러도 빠져줘 최대한.
음.
Yes yes.
볼 때 말해줘.
그네.
나 무조건 힐러만 문다.
겐지.
오케이.
겐지, 윈스턴, 디바, 파라.
바로 확인이요.
나 낀다.
파라 볼 게 없네. 아직 아직 아직. 파라 볼 게 없다. 파라 디바가 봐야 돼.
그 거점에 왔어요, 애들.
파라 까피.
루시오 볼게. 루시오 볼게. 아, 나, 아, 나 너무 너무 빨리 녹았다.
할만해.
나이스.
뒤로.
싸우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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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거기.
뭐야?
한번 날아줘요. 날아줘, 날아줘. 윈스턴.
날아줄게.
나는 힘.
메르시 루시오 볼게.
나 용검 쳐.
한 번 더 날아.
용검 쳐. 나 이번에 용검 쳐. 좀만 더 붙여.
메르시 볼게.
하요.
저거 펄스다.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오케이. 아, 나 힐.
메르시 필이야. 메르시.
메르시 어딨냐?
삐용 삐용 삐용. 경찰 디바 또 안
메르시 풀피다.
루시오 필 루시오 루시오 반피. 아이고. 겐지 보는 중.
아, 이거. 오케이.
아이고.
빨리 날아요.
파라 필이야, 파라 필이야. 아이고.
아이고.
나 이번에 용검 써. 그냥 쓸게.
안 된다.
한 명만 잘라봐 그러면.
아, 핸드폰 비트 바꿨어. 아, 비트 써갖고 좀 자르기 힘들 거야.
네.
뺄까?
나 비비는 중인데?
가줘요.
비빈다고?
가줘요. 가줘야 돼.
들어가, 우리 비벼. 비빌 수 있을 만큼 다 비벼.
그냥 계속 비비면 돼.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메르시 보자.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이 층. 뒤쪽 뒤쪽 뒤쪽. 거점 뒤쪽. 정면으로. 거점 이동.
나이스.
이동 또 왔어?
메르시 보자.
제발 날아줘요.
메르시, 메르시 봐줘요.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날아야 돼. 아, 늦었어.
메르시 컷.
루시오 보자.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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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가운데.
다음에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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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
루시오 거, 거점 오른쪽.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어, 다음에
힐러 없어요.
할만해 이거.
솔, 솔저밖에 없어.
윈서 필 윈서 필이야.
들어갈 수가 없어. 들어갈 수가 없어.
아이고, 나.
됐어, 됐어.
메르시 티티 메르시 티티.
됐어, 근데 많이 비볐어.
그냥 하늘에서, 아니다.
충전 중이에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 증가.
파라 사운드.
사십이요.
파라 왼쪽 이 층.
어, 디바나 윈스턴 이 층 포지만 가봐주세요.
그래, 저런 잡았고, 저런 비나.
파라 정면. 윈스턴 다 떨어졌다. 우리 우리 서로 우리 떨어져 있어.
가자. 슬슬.
가도 돼, 가도 돼.
디바 와줘요.
왔어, 왔어.
와 있어요, 와 있어요, 와 있어요. 윈스턴 케어줘.
들어왔어.
케어줘. 케어줘, 케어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리필공, 리필공.
쓰고 있어.
윈스턴 컷.
파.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윈스턴! 아니, 아니, 메르시.
들어왔어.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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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아, 비트 썼어.
하나 붙었어.
루시오 보자, 루시오.
야, 그냥
윈스턴 부조, 브리핑 해줘.
루시오 보는 중.
하자, 하자.
그래, 윈스턴, 윈스턴 피가 안 돼.
저는 안 돼.
아, 나 궁 쓰러 들어갔는데.
도망가, 메르시.
오.
아, 안 돼. 나쁜 사람들.
<clears throat>
나 비빌 수 있거든?
음, 우리 넷 있어요, 거기. 디바랑 메르시 반.
확인. 붙, 붙어봐 마라.
비벼, 비벼.
어, 뭐야.
아이고.
너무 멀다.
응.
빼, 빼, 빼.
비볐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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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이고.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지금?
윈스턴 왔어.
상대 딜량에 비해서 우리가 그, 그동안, 그동안에 하는 게 없다.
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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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윈스턴 뒤에 봐줘.
왼쪽에 윈스턴, 왼쪽에 윈스턴.
윈스턴님.
인스타 봐! 형 보는 거 너무 늦어.
응.
일단 겐지 볼게. 전면에 겐지.
윈스턴 아직 살아있어.
윈스턴 무시할게요, 일단.
윈스턴 공 끝난다.
인스타 잡자.
윈스턴 방벽 꺼냈어.
파랑, 파랑 조심.
살아긴.
파라 보는 중.
잠깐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풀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인스타 필.
아, 윈스턴 살아갔어요? 메르시 뒤에 있어요, 메르시.
척한 대 느려, 척한 대 느려. 메르시부터. 뒤, 뒤돌아, 메르시. 뒤돌아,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컷, 냅둬.
메카 깼어. 디바 죽이지 마, 디바 죽이지 마.
이 층에 겐지. 뺐다.
맞아.
도망가, 도망가. 빤스러, 빤스러.
네, 속도 못해요, 거기. 우리 수조 혼자 앞인데?
나이스.
뛰어와야 돼. 겐지궁 돌 것 같아.
형, 디바, 디바 전면 봐줘, 그냥. 파라 필인데, 아.
파라필, 파라필이야.
아후.
아, 오지게 분다.
루시오 비, 루시오 보는 중.
우리 디나에 다 잘랐어요.
죽음.
아, 미친.
뭐야.
일단 보자.
기사님, 잘, 잘, 들어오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씨. 윈스턴, 개피. 비트 빠지고. 메카 비트 없어요.
아, 파라 파라 반피.
야오.
너무.
아, 실력 너무 딸린다. 진심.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
아직 죽기 이르다고.
리필공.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하나 볼게.
루시우. 아, 오케이.
송 하나, 송 하나 봐주세요.
송송송송송송송.
하나 반.
나 메르시 보는 중이야. 메르시.
오, 우리 우리 보다가 바로 너무.
네.
뒤에 윈스턴, 뒤에
루시오 볼게. 루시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윈스턴, 윈스턴 봐.
루시오 피일인데.
못 쫓아가, 디바 못 쫓아가, 디바 메카 없어.
인스턴.
지금
어, 킬이 안 나.
겐지 볼게.
지금. <laughs>
<laughs>
아, 아쉽네.
나는 나는 보았다.
엠.
자꾸 뭐 본다고 하는데 킬러가 안 떠요.
봤는데 그 보다가 자꾸 딴 데로 가.
그니까.
아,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비비는 마당에는 뭐 본다 해도 싫어.
잘 비볐어. 이십 몇 초 남았어.
음.
좋아 좋아. 아까보다 좋아졌어. 내가 봤을 때 경찰 디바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스킨 탓인가?
음, 스킨타야 스킨타. 아, 꽃가마 디바 별론데. 그래, 탄소섬유. 바로 이거야. 야, 롤리. 어, 왜 이러지? 몸살기 있나?
그래요?
살짝 뭔가 찌뿌둥한 그런 게 있어. 몸살기 오기 전에 그런 거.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열받아서 아니에요?
어, 아니야 아니야. 난 게임하면서 열받지 않아. 게임하면서 열받았다면 금장을 달 수 없었어.
아, 아, 찔리잖아.
<laughs>
어? 내가? <laughs> 내가?
아니 뭐야 뭐야 나 탄수섬유로 바뀌었는데 왜 다시 경찰 디바야?
그거 하래요. 그거.
어이가 없네.
<laughs>
어쩐지 부쉈을 때 삐용삐용 소리 나더라.
<laughs> 크리티컬 오셨나요?
오졌다리 오졌다.
저 솔저랑 같이 있을게요. 음.
Yes yes.
갑시다, 탱커님들.
어디로 뛸 거야?
전면.
파라 장면.
백 퍼센트 우리 뛰면 윈스턴 내려올 거거든? 백 퍼센트다.
나 왼쪽 이 층 금 프리 딜 잡으러 갈게.
그러면 또 형, 형 혼자
나 왼쪽
오른쪽에 오른쪽에 윈스턴 사운드.
물리지.
겐지,
형 내려와, 나 내려왔어.
내렸어. 윈스턴 내렸어. 윈스턴 내렸어.
루시우 보는 중, 루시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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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선, 윈선 보자, 윈선 보자. 오른쪽 이 층.
윈스턴 개피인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오케이. 파라만 잡아, 성나.
파라 개피야, 파라 개피야.
파라만.
뭐부터 갈 거예요?
파라만 먼저 봐, 파라만. 파라만 봐, 파라.
나 이 층 계속 때리고 있는데? 루시우 보는 중, 루시우.
파라만 봐, 파라만 봐. 이상한 거 보지 말고.
윈스턴이 파라를 어케 봐.
파란다, 파란다.
아, 나 떨어졌어요.
미, 아, 루시우 필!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루시우 필!
루슈필, 루슈필.
루시우 필!
나 케어 좀,
유시 유시
거점 뒤에.
루시우 오른쪽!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아니 딱 좋은 이거.
솔, 아.
에!
윈스턴 봐줘. 윈스턴 개피, 윈스턴 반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공 쓰지 마, 공 쓰지 마.
리필 어? 쓰지 말라고?
보시지.
이거 비빌만한데?
됐는데?
써도 돼, 써도 돼.
메카 보자. 메카 슈퍼 개피.
보시지.
방병님, 방병님. 세상에.
방벽 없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못 두냐?
서버. 비트 쓰고 발키리, 발키리 쓴 것 같은데?
팔아, 팔아.
발키리 안 썼어.
파라 필!
아, 미쳤다.
아, 나 필 꽂아주면 됐었는데.
아니, 정말?
밀렸어요, 밀렸어요.
빼봐요, 빼봐요.
이거 안 돼?
네, 안 돼.
아까운데?
그게 괜, 빠질 거예요. 하라고.
아, 삐용삐용 소리 거슬리는데? 별론데?
일단 저 초월이 있어요.
오케이.
타요.
물.
위도 정면. 아, 충격이구나. 충격이 지금 빠졌거든?
나 들어왔어.
디바 메카부터 깨줘봐, 디바.
보고 있어요.
메카를 깨기가 쉽지 않아.
어때?
겐지 짤. 겐지 잘랐거든?
아, 원래 다 들어왔어. 야, 나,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렸어.
들어와, 거점.
들어와, 싸워, 싸워, 싸워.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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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컷.
루시오, 루시오.
루시우 좋아.
있거든?
루슈 컷.
짤, 이거, 이거 따야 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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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부조화야, 디바 부조화야.
디바 빨리 잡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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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피, 빨리 피.
파라 개피.
메카 컷.
파라 개피야.
나 리필 좀, 리필 좀.
파라 개피라고.
파라컷, 파라컷.
잡았다고.
내가 잡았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거점에.
자, 루슈, 거점.
루시오 부조화. 뒤에, 뒤에, 뒤에 루시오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위도 올라왔어요.
아이고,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한 대! 딱 한 대! 거점에 딱 한 대, 메르시.
거점 봐야 돼.
루슈부터.
디바 보자.
오케이, 디바.
루시우 볼게, 루시우.
힐 안 돼요, 지금.
디바 볼게, 디바, 디바.
갈리지 마, 하나만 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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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방벽 깨고, 방벽 깨고, 똥.
디바 필.
윈스턴.
아, 아프다.
파라 보고 있어, 파라 보고 있어.
붙여, 붙여놨어요, 붙여놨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개피, 개피.
컷, 컷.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부조화. 뒤에, 뒤에. 거점 뒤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 힐 좀.
좀 왔어요.
밖에 위도 있거든? 위도 있거든, 밖에.
디바 반. 디바 반. <laughs>
살려주세요.
갈게요.
메르시는 안 쫄아도 돼요. 나 조화 붙여놨어.
<laughs> 무서워. <laughs>
쫄면 안 돼요. 난, 난 진짜 죽어요.
근데 우리 왜, 왜 굳이 솔맥해?
어, 이제 와서? 상대 위도 궁.
위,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들어왔어.
어, 붙여. 윈,
아, 메르시!
어, 루, 메르시필, 메르시필, 짤.
디바 필.
가자.
디바 컷. 디바 컷, 루시 컷.
또 머리.
위에, 위에, 위도우 부조화.
위도 컷.
오케이.
비빌 거거든? 디바 올라가서 한번 윈스턴 있나 봐줄래요?
이겨.
없어.
나 밀게요.
거기로 윈스턴 올 거예요.
세 명, 세 명 밀게요.
없어, 없어, 없어.
거기로 비비는 놈 올 거야.
없어, 없어. 못 밀어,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디바 들어왔어요.
정크 나왔다, 파라 빼고.
내 공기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할게. 나, 나 피좀.
내 공기.
뭐, 뭐에 맞은 거야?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개피.
손님 뒤에, 손님 뒤에, 머리. 메르시.
디바 컷. 나도 컷.
잡아, 잡아, 잡아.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윈스턴 할게, 윈스턴 할게.
윈스턴 부조화야, 윈스턴 부조화야. 윈스턴 계속 부조화.
윈스턴 공 모아, 공 모아, 공 모아, 공 채워, 공 채워. 공 채워, 공 채워. 메카.
나 힐 해줘야 돼. 뒤에, 뒤에, 뒤에.
아이고,
메르시 짤.
아, 이런. 아, 비트 썼어.
했었어요.
나 죽어. 디바 죽어. 디바 죽어. 또 하나 죽어.
뺄게요, 뺄게요. 빼세요, 빼세요.
윈스턴 빼야 돼. 무리하면 안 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케이.
더 부조화.
이 층으로 가야 돼. 이 층 더 많. 이 층으로 더 많.
세상이다.
이 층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들어와줘봐. 들어와줘.
내가 아 타이어 와, 타이어 와. 아,
이거 살, 아, 못 살려요.
지금 앞에 혼자거든?
아이고.
아이고.
타이어 갈려.
뺄게요, 뺄게요.
아니.
아니, 안 맞다.
윈스턴 이 층, 윈스턴 이 층.
아, 아, 아.
윈스턴 밖으로 빠졌어.
아파.
윈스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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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매트릭스 장교.
들어가랬고?
시스템 정상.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들어가자, 가자, 가자.
겐지 궁에 제거 쓸게요.
메카 컷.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아니 말고. 겐지 확인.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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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들어와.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송 하나 부조화.
마이갓. 튕길 뻔했다.
왼쪽 루시오, 왼쪽.
글씨 오른쪽. 왼쪽이야. 왠지 잔인한 소리 들렸는데. 아, 윈사 있다, 오른쪽.
윈스턴 나올 거거든?
루시 보자.
루시부터, 루시, 루시, 루시. 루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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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고파.
아, 좋아, 어디 갔어?
뭐야.
아, 씨랭 진짜.
아, 이거, 이게 에바다. 이거 못 들어 이러면 힘들어져.
빨리 죽으세요.
이번에 겐지 좋아 고정.
좋아.
일부러 안 잡는다.
얘 안 죽여, 나. <laughs> 얘 나 안 죽여.
겐지 좋아 고정해.
에이, 나쁜 놈들.
그냥 메르시 그거 궁 쓰고 고정.
네.
사악한 친구들.
야타 멀어요, 야타 멀어.
잊지 않겠어. 칸나비, 당신을 기억하겠어.
쟤가 죽으면 안 돼.
거기 못 가요.
너 죽지. 너 죽겠다 그러다.
겐지 좋아 보자.
비트 빠지고, 비트 빠지고, 모이, 모이라 궁 빠지고.
아니,
겐지 개핀데.
겐지 확인.
불 잡았어.
윈스턴 보고 있어, 윈스턴 보고 있어. 윈스턴 개피, 진짜 개피, 엄청 개피, 슈퍼 개피.
겐지 부조화예요, 겐지 부조화.
겐지 못 쫓아가, 비벼야 돼, 하면.
아, 들어와줘봐.
비볐어, 비볐어. 나 리필 궁 없어. 해!
들어와줘야 돼. 계속 언제까지 뒤에 있을 거야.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힐 줘.
윈스턴 확인.
윈스턴.
윈스턴 확인.
윈스턴 부조화야, 제발.
윈스턴 확인, 윈스턴 확인.
윈스턴 힐하고 있어요.
윈스턴 뒤에 부조화. 제발, 제발, 뒤에 개피야.
윈스턴 개피! 나이스. 어? 될 것 같은데?
정크 부조화, 정크 부조화, 정크 부조화.
정크랫, 정크랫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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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랫부터.
아, 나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보자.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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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랫.
빨리 잡아야 되는데.
힐 줄것 같아.
정크라 개피.
겐지, 겐지 있어.
겐지, 겐지 오른쪽.
겐지, 겐지, 겐지.
이게
들었나?
붙어, 붙어, 붙어.
들었나? 들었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힘들다.
좋아, 좋아. 한 게임 한 게임 성장하고 있어.
아.
이거 내 무승부로 끝나면 우리가 이겨.
왜?
왜요?
다음 판은 무조건 이겨.
에?
<laughs>
아, 지고 무승부 이기는 거? 아, 오케이.
승부, 그리고 고, 이고, 이고 끝.
아, 배 아파.
그냥 집 그냥
지금 봐봐.
공격이네.
상대
탄소섬유야 내 스킨은. 근데 경찰 디바로 돼 있어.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아, 나 진짜.
그게 좋은가 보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나 이 삐용삐용 소리 너무 싫어.
야, 야타가 낫나?
어...
지금 이 순간,
야타 할 거면
제일 제일 너가 편한 거 해.
지금 이 순간 땡기는 거.
제이가 그냥
안 하면 아니면 다 되는데.
보이라. 그냥 끝나.
에.
그냥 끝나. 안 끝났다.
트레, 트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솔저 부탁하려 했는데. 예. 이 조합이면 트레가 나.
좋아, 좋아.
메르시 물리면은 제가 거점 쪽에 있을게요.
응.
저한테 뛰어오세요.
네?
네. 그 디바 조금만 위로 많이 띄워줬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나도 있음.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가자.
머리 조심.
뚫어보시지.
살아있어요.
파라 그냥 국밥이야. 그냥 신경 쓰지 마.
트레이서 있다.
신경 쓰지 마. 국밥이야. 신경 쓰지 마.
나, 나 들어간다. 그냥 거점으로 들어와봐. 거점으로 다.
에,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한번 들어가.
볼 수 없어, 볼 수 없어. 뒤로 살짝, 뒤로 좀 빼줘, 뒤로 좀 빼줘. 너무 터졌어.
아, 맥크리 필이었는데. 아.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아, 디바
너 뒤, 다
어, 내가 초반에 내 못 뺐다.
디바 케어만.
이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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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그냥 죽어 죽어 그냥 그냥 죽어.
오케이. 맥크리 조심, 아니 뭐야, 윈스턴 조심해.
인스타 들어가 준비.
둘로 두 명 물렀어, 두 명.
아, 맥도 있는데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
있을 것 같은데요?
큰일 났다.
모두가 모두가 윈스턴을 보고 있었어. 윈스턴 비볐거든?
아, 나 못 비벼.
오케이.
저 비빌 수 있어요.
줘요,
아, 진짜 맥크리 필이었는데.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맥크리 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큰일 났다. 저 이거.
한번 더 들어와. 펄스 대박. 펄스 대박. 아유.
아, 뭐, 뭐야.
<laughs>
아이고, 까비.
<laughs> 땅끝.
막으면 끝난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부스터를 잘못 들어왔어. 쏘리, 쏘리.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왜 길어지는 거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어? 단축키가 안 되네.
어, 어디 갔어?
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뭐지?
아니, 오프라인으로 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가?
졸린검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했어.
어, 그랬다고요? 제가?
응. 오프라인이라 그랬나?
어, 지금 오프라인.
응. 종료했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무기 시스템 활출력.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A 거점 수비하십시오.
윈스턴.
괜찮아.
메르시.
어, 오케이. 이 층 가거든?
네, 오른쪽 이 층 가요.
이 층 가거든?
아래, 지하, 지하, 지하.
지하 확인. 지하 뒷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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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라인 봐. 뒷라인, 지하 뒷라인.
보이라.
아나 개피야. 아나 봐줘.
너무 깊숙이 갔어.
필. 윈스턴 개피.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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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아이고.
윈스턴 봐.
보고 있어.
윈스턴 개피야.
뒤로, 제발. 뒤로. 더 없어요? 진짜 물 필요한데? 아, 우리 모여라 돼.
졸린거 위로.
아나필, 아나필, 아나짤. 메르시 보자.
윈스턴 봐, 윈스턴 봐, 윈스턴 봐, 윈스턴, 윈스턴,
메르시 봐.
윈스턴 봐요, 윈스턴.
메르시 살리잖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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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쟤네 힐러 없어.
메르시 개피. 카. 정신 새끼.
정리해야 돼.
저 살려요.
<laughs>
아우, 너무 못한다.
핑계 대기 서버 누구야?
메르시 누구냐, 저기.
도망가자, 도망가자.
빼봐요, 빼봐요. 빼봐, 빼봐.
야, 나 용검 찬다. 못 들어, 절대 못 들어.
자폭 있거든?
궁극기 거의
아우,
자폭 있어, 자폭.
준비됐어.
너무 못하네.
네, 이 층 가달라 하면은, 아, 이 층 조금만 가줘요.
뒤를 조심해요.
너무 못해, 메르시.
에이피엠 좀 위협일까?
저요?
우리 메르시? <laughs>
아니, 정메르시. <laughs> 알아서 할게.
우리 윈스턴 케어.
케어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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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 리필궁 있어. 괜찮아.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메르시 먹고, 메르시부터.
나 피 돼?
어디요?
늦었어.
아,
메르시 잡아야 돼.
여기 힐 밴 개 많아.
네, 이거 뚫렸다.
궁을, 궁 그냥 다 쏟아부어.
어우.
아, 와, 씨.
나이스. 나 한단 한단 비빌 수 있어.
부활시켰다고 이걸? 이걸 부활시켰다고?
이걸 부활이 되다니.
아, 안 돼. 궁 있었는데 잤어.
안 돼.
아,
까비. 아깝다.
아쉽다.
아, 배승에 술만 안 먹고 왔었으면 이겼을 텐데.
근데 이건 우리가 못, 우리가 못한 게요. 형들이 못한 거야.
<laughs> 아.
와우.
아, 존나 보.
아, 나잖아. 됐어. 와, 임바. 와, 임바.
어우, 나.
까드.